내가 창피할 것 같아서 얘기를 안 거야. 난 어지간하면 너 오라 그랬는데 못 오라 그러는 거
아.
난 솔직히 술 한잔 사주려고 간 거야.
아니잖아. 아유, 그런 거 아는데
음, 음.
나는 그게 아니라 얘들은 다 스타일이 다 진짜
다 달라.
하나는 고창 사는 애는 속이 없어 그냥. 그냥 머리 막 하얀지 막 이러고 그냥 다니고, 예? 자기 저기 매운탕집 하잖아 고창서.
음,
매운탕집 하면서 이 고추 농사 짓고 복분자 농사 짓고 해. 그러니까 에이씨, 잠깐 그냥 그냥 다니는 거야 그냥. 예? 고기도 지가 잡으러 다니고.
음,
그래서 내가 내가 그랬어. 야, 너는 좀 엄마 뭐 맵시게 흉은 너 멋있는 놈인데 왜 그러냐?